서울 서대문구에서 댄스 스포츠 대회가 열렸습니다. 아마추어부터 프로까지 전국에 내로라는 선수들이 한데 모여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. 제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 경쾌한 리듬에 맞춰 선수들의 몸짓이 빨라집니다. 매혹적인 선율에 강렬한 눈빛이 어우러져 관중을 사로잡습니다. 초등학생 참가자들도 젊은 선수 못지않습니다. 댄스 스포츠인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전국 댄스 스포츠 대회입니다. 왈츠와 탱고 등 스탠다드 5종목과 룸바와 자이브 등 라틴 5개 종목에서 열띤 경연이 펼쳐졌습니다. 라틴 댄스는 화려한 손동작과 발동작으로 효과적인 운동이 될 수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어서 취미활동과 생활체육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올해 대회 프로페셔널 라틴 부문에선 김용 김문정 선수가 우승 트로피를 차지했습니다.
예, 올해 처음으로 열린 새해 첫 대회에서 우승을 해가지고 진심으로 기쁘고 앞으로도 더욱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욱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뉴스 24 이하늘입니다.